Hi.
안 반가워.
아, 다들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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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안 반가워.
늘보씨 hi요.
반가워요.
뻘구씨는 반가운 거예요? 안 반가운 거예요?
어,
구라야, 반가워.
그, 그, 저, 솔로하고 있는데요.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아,
늘보씨 솔로 나오려면 한참 걸리잖아요.
무다!
아,
아니, 우리 글러씨랑 늘보씨랑 뻘구씨 어떻게 지냈어요?
난 방송 접었어.
예?
구라야.
아이씨! 아이씨! 아이, 놀랬잖아요!
<laughs> 방송 열심히 하고 있어. 어.
아이씨!
예, 실화야. 음.
아이씨!
아니 뭐 좀 뭐 소소하게 뭐 방송하면서 레오펠에 남아서 좀 낚시터 쓰레기 줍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 늘보, 늘보씨는요?
나도 열심히 배그해요.
다들 잘 지내고 있었구먼?
그 철가방 씨는 뭐하고 지내셨어요?
뭐,
지금 뭐, 그냥, 그냥 저냥 뭐 이렇게 살았죠.
바쁘던데.
아이, 바쁘긴요. 아무리 바빠도 우리 늘보씨랑 글로씨랑 뻘구씨랑 놀 시간은 있지요.
어.
거짓말하지 마. 그 검마 잡으러 갔었잖아.
<laughs>
제가 그 무슨 컴퍼니 하나에 입사를 해가지고,
아, 실화야?
와,
이, 싫어요.
거의
음.
아니, 근데 다들 배그 실력은 어떻게 돼요?
나는
티어 없어.
나는 전에 프로 준비했었어.
이? 아이, 구라다, 이 구라요유.
그래야.
어, <laughs> 구라 구라야.
아이, 뻘구씨, 이제 구라 너무 티난다.
와.
아, 티나? 실화야?
이,
나 뭐 그냥 보통 해.
구라주?
어, 구라야. 나 완전 뉴비야.
우와!
나, 나, 나 완전 뉴, 나 완전 뉴비야.
나 구라씨는 이제 틀렸슈. 지한테 다 구라인 거 들켰슈.
구라씨가 아니고 뻘구야, 나 이름은.
아.
아, 뻘구, 뻘구라고 불러드려야 돼요?
그 이름이 뻘구고,
아.
아, 그러네.
어, 뻘구고 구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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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요 하다 보니까 이, 이름을 구라로 알았네.
구라씨는 김구라도 아니고
아유.
아.
무슨.
야,
여기 사배율 있어.
큰일 났다. 이 늘보씨 이따가 브리핑하다 한 세월 걸리겠다 이거.
허.
아니, 지가 들었는데 앵글러씨 배그 실력이 신생아보다 심각하다는 말이 있어요.
우와.
아니 이제는 신생아 정도는 돼.
실화야?
아니 나, 나 옥천 들어갔다니까.
그 저기 선생님이 해준 말이에요.
그 선생님, 선생님 하루밖에 안 만났어.
<laughs>
전문가의 판단으로 신생아야.
아니 근데 선생님이 하루밖에 안 보셨어. 그 뒤로 시, 많은 시간이 흘렀어 지금.
그러는 가방이는 잘해?
나도 못하죠.
안 잘.
우리 오늘 굴비 팟이에요.
굴비팟이 뭐야?
그냥 굴비만 갖다 놓고 아무것도 뭐, 못 먹는 팟이요.
아, 자린 고비.
어.
아, 자, 깜짝 퀴즈. 핑 어떻게 찍게?
아유,
육배율.
아, 어.
오, 육배, 육배 좋다.
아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여기 있어.
늘보씨, 아이, 아이, 뻘구씨.
뭐?
왜?
그 컨트롤 에프 사 하면 그거예요, ping.
컨트롤 에프 사. 음?
알트 에프 사구나.
알트 에프 사. 구라야.
육배 필요한 사람 있어요?
나야, 나, 나, 나.
제가 먹어갈게요.
음, 감사합니다.
어, 배달. 배달해줘.
음, 제가 배달해 줄게요.
나 가방도. 가방 하나, 가방 좀.
아니, 잠깐만, 아직까지 가방이 없어요?
음.
아니, 늘, 아니, 늘보씨 지금 챙겨 다니는 게 뭐하고 다니는 거예요?
구라야.
음, 구라야, 가방 있어.
아이씨! 아, 참말로, 이씨.
여기 사람이라고 얘기한다면 구라, 구라야라고 하면 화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하나 약속할게.
응.
그, 그런 구라 안 칠게.
안 속아요.
구라야.
어, 구라야.
<laughs>
삼백 방향.
그럴 줄 알았어요.
구라야.
구라일 줄 알았어요.
<laughs>
어,
어?
저기 있어.
막 날라오는데?
어, 어, 나 운전, 운전이 안 되는데?
이렇게 세웠나 보다.
어, 도망가. 아, 뭐야. 으아,
보보!
늘보, 늘보씨 살려!
으아, 으아,
늘보씨 살려!
보보, 내가 살리러 갈게.
으아,
나, 나, 아, 어, 으아!
으아,
<laughs>
괜찮아! 그 블루씨! 블루씨만! 아! 주의 어떡해요! 주의 어떡해요, 이거!
어떡해요.
실화, 실화야? 실화야? 이거 우리 할 수 있는 거야 이거 실화야?
이거 굴비바지예요. 자, 자, 정했어요.
음.
자, 뻘구씨 운전하지 마요.
왜, 왜, 나, 내가 뭘 잘못했는데 지금?
어, 운전, 운전이 안 되는데? 뻘구씨 운전하지 말고 늘보씨랑 다녀요.
아, 내가 뭘 잘못했어?
에이, 설마 비상호출 하나쯤은 나오겠지.
설마
비상호출 챙기래. 아,
안
비상호출?
음.
나오겠어?
만약에 비상호출 안 나올 것 같으면 붕대 한 열다섯 장 챙겨놔요.
음,
모르겠어.
아유,
확인. 비상호출
먹었어요?
없어.
아이, 참말로!
비상호출
먹었어요?
없어.
아, 진짜 참말로, 이거. 아, 이거 안 낚여요!
비상호출 있어.
아, 늘보씨, 진짜로!
<laughs>
아, 점점 뻘구씨 닮아가네, 늘보씨!
아, 아, 잘 치네. 아, 아, 질투나네. 아, 왜 이렇게 잘해?
아이, 참말로 열받네, 이거.
질투나게 왜 이렇게 잘해? 아.
저럴 것 같더라.
아이, 참말로 나만 눈치 못 챈 거예요?
음. 나머지 다 알았어, 이 실화야.
에이씨. 지 하프그립 있으면 하나만 챙겨줘요.
여기, 여기.
아, 리.
저 구라예요. 저거 딱 보니까 구라예요.
오.
지 이제 늘, 늘보뻘구한테 안 당해요.
올. 얼, 좀 많은데, 가방이. 아.
둘이서 쌍으로 아주 그냥. 에이?
<laughs> 그 외람된 말씀이오나 붕대가 있으십니까?
어, 세 개
없어.
사람이다.
있어.
어, 어, 가방아!
나중에 부-, 블루칩만 회수해줘.
A few moments later.
구상, 구상.
부상 세 개, 으, 으,
<laughs> 보보! 보보!
아프다.
보보!
어, 어, 어,
아, 나 살려줘. 나 총 맞았어.
부상 감았어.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일단 가야겠다.
아야, 어.
지 살리지 말고 가요.
살리지 말고 가라고? 살렸는데?
아니, 지, 지 살리지 말고 <laughs> 들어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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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이 살리지 말고.
그럴 수 없어.
<laughs> 가방이 살리고 가!
절대 살려.
가방이는 겁마 잡으러 우리 버렸지만 우리 가방이 안 버려.
아니야! 아, 지가 언제 버렸다 그래요?
<laughs>
어, 지가 언제 버렸다 그래요?
아, 아파. 어, 어,
어, 이십 초만 있으면 되는데?
가야 해.
가, 가야 돼요. 타요, 타요, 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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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이게 속도가 될까?
있나요?
어, 자소리 난다.
늘보씨 슬슬 피, 피 감을 준비해요.
언제?
내려, 내려, 내려. 피 감아.
지금 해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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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어, 부상 이제 없어.
구상 없어?
어,
가방아 구상 배달 좀.
아, 아파.
아, 아파.
으,
가, 가방아
으,
네.
뒤를 잘 부탁해.
으.
가방아.
아니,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아니,
가방아 뒤를 잘 부탁해.
아, 아프다. 으.
아니, 다 어디 갔어요?
가, 가방아 잘 부탁해.
다 어디 갔어요?
어.
이거 아니지? 장, 장난하지 마.
<laughs>
<laughs>
<laughs> 장난하지 마. 이거 아니지?
아파.
우리 가방이만 믿어.
지금 맨손이에요. 지금 맨손이란 말이에요.
애교라도 떨어봐. 또 몰라. 또 앞에 있다.
아!
아깝다.
아, 시체 먹어야 되는데. 아,
어? 오른쪽에 저거 시체 아니야?
어디, 어디요?
보라야.
아이씨, 아이, 낚였잖아요.
<laughs> 다시 가.
앞에, 앞에.
앞에 더 왔어. <laughs>
오, 오른쪽 조심, 오른쪽 조심. 엎드려, 엎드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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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양각인데.
저 수류탄으로 다 기절이야.
아, 이거 어떡해.
바위 쪽으로 푸시해봐요. 바위 쪽 수류탄으로 다 기절이에요.
아,
근데 사람 너무 많아. 나이스. 어, 어, 어.
어떡해. 우우우우우우.
늘보씨 그쪽 다 끝났어요?
우.
왼쪽은 다 끝났어요?
우와, 우와, 우와.
우리 편인가?
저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laughs> 우리 편이야?
엎드려 있어. 조용히 해.
우리 편, 우리 편인가 본데?
쟤, 쟤, 쟤를 싸우라 해, 그럼.
시작해. 보고 할 수 있어. 보고 할 수 있어. 나이스. 보고 할 수 있어. 아이고. 아니야, 보고 할 수 있어. 보고 할 수 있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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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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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늘보씨 할 수 있어요.
으아!
Just like a spark that's breaking out.
뭐?
Can't make a stop, can't turn back now. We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No, we can't turn back now. I see danger in your eyes.
응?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babe. Tonight we
늘보씨 얘만 남았어요.
실화야. 늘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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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보!
늘보 뻘고 에피, 블러 엠피로 또 게임하면 안 돼? 다른 거?
나는 가능.
<laughs>
근데 나는 어, 그 하루 전에만 알려줘. 나 이거 아이라이너가 다 떨어져가지고 다이소에 가서 사와야 돼. <laughs>
<laughs>
이제 안 나오기 시작해서.
야, 주소, 야, 주소 대 내가, 내가 알아서 사줄게.
아.
아, 아 그래? 아 좋아 좋아. 고맙지.
좋았다.
음, 좋았.
오늘 간만에 만나서 즐거웠어.
그니까 즐거웠다. 재밌었다.
응.
재밌었다.